어머나, 홍 여사님 오셨어요. <laughs> 그러잖아도 내가 연락하려고 했는데. 커피! 네!
내가 골치 아픈 일 좀 있었어?
얘기 들었어요. 아드님 파혼했다는 거. 아, 완전 사기 결혼 당할 뻔했잖아.
감쪽같이 입양딸인 걸 속였지 뭐야. 우리 집안을 뭘로 보고 누구 핏줄인지도 모르는 애를 데려와? 잡탕 만들 일 있어? 출신 구린 것들은 언제든 꼭 티가 나거든.
지난번에 며느리 될 애라고 데리고 왔을 때 세상에나 글쎄 짝퉁을 들었더라고요. 아, 나는 딱 보자마자 느낌이 쎄다니까.
쎄한 걸로 치면 자기네 조카가 더하지. 뭔가 귀티가 안 나잖아. 어? 혹시 심 회장이 밖에서 나온 자식 아니야?
그쵸. 걔가 눈이 조금 음침해. 결국 집안에 먹칠하는 것 좀 봐요. 내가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다니까.
새로운 미션이다. 장소는 성찬 갤러리, 디데이는 3일 후 20주년 기념 파티.
새 미션이라면
성찬 갤러리 VIP룸에서 진품들을 훔쳐내. 그리고 고명지가 그린 가짜 그림으로 바꿔치기 하는 거야.
지금 우리더러 도둑질까지 하라고요?
왜 하필 기념 파티예요? 그날은 손님도 넘쳐나고 경비도 삼엄할 텐데 다른 날로 잡으시는 게 어떨까요?
야! 야! 내가 지금 니들한테 부탁하는 걸로 보여? 시키면 시키는 대로나 해. 고명진, 여기 있는 7명의 초대권부터 확보하고.
주목! 그날 파티는 2층 대전 시간에서 열린다. 명화들이 있는 VIP룸은 보다시피 여기야. 파티장에서 VIP룸까지는 빠른 걸음으로 1분 40초. 훔친 그림을 밖에 대기하고 있던 밴으로 옮긴 후 밴에 있던 가품을 진품이 있던 자리로 바꿔치기 한다.
안녕하세요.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Red and blue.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오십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드라마 너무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와우, 매튜리 웰컴! 진짜 오셨네요. 매튜 회장님 오신댔더니 VVIP들이 꽉 찬 거 있죠? <laughs> 걱정 말아요. 우리 오빠는 안 올 거니까.
상관없습니다. 저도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바로 가봐야 돼요. 오늘은 얼굴 보는 걸로 만족해 주시죠. 아, 20주년 축하드립니다.
아, 아쉬워서 어째. <laughs> 가기 전에 우리 사진 찍고 가요. 자, 하나, 둘, 셋. 아, 예뻐, 예뻐, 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보안 직원은 전부 15, VIP룸의 그림은 총 12점. 보안장치가 꺼지고 경비업체가 도착하기까지는 15분. 그 사이에 모든 그림을 훔친다. 훔친 그림은 밖에 대기하고 있는 밴으로 옮기면 돼. 그리고 바로 가짜 그림을 VIP룸으로 옮겨서 바꿔치기 한다. 차주란, 고명진은 VIP룸으로 가는 길 안내해.
준비 완료.
맡겨만 줘요.
네.
고모, 20주년 기념 파티 축하해요.
너 준석이니? 어머, 어디야? 미국이야?
몰랐구나. 나 한국 들어온 지 꽤 됐는데.
고모 오늘 드레스 너무 멋지다. 코발트 컬러의 예술인데요.
너, 설마 너 여기 온 거야?
고모를 위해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고모가 좋아할 만한 선물이에요. 아방가르드 풍의 모자 좋아하시잖아요.
지금 어디냐고! 당장 만나. 내가 갈게. 야, 심준석! 이게 진짜 누굴 망하게 하려고.
안 간다고 했잖아. 지금 파티하고 놀 때야.
오빠, 준석이가 갤러리에 왔어요.
확실해?
아이, 선물까지 줬다니까. 아, 빨리 좀 와서 데리고 가요. 내 파티 망치지 말고!
차 대기시켜. 지금 당장.
관장님, 괜찮으세요? 술이 과하셨나 봐요.
준석이가 여기 와 있어. 빨리 잡아야 돼.
뭐라고요? 누가 왔다고요?
심준석, 내 조카, 우리 오빠 아들이 여기 와 있다고!
지금이야.
안녕하세요.
어머, 매튜 회사님 아니세요?
네.
아니, 왜 이렇게 험불하게 하고 다니세요? 못 알아볼 뻔? <laughs> 하긴 멀리 봐도 귀티가 잘잘 흐르시니까.
홍진아 여사님이시죠?
저를 아세요?
그럼요. 지진그룹 사모님을 모를까 봐요. 아까 심 관장님이 저한테 보여줄 그림이 VIP룸에 있다고 하던데 안내 좀 부탁해도 될까요?
심 관장이 그런 말을 했어요?
네.
금시초문이네. 거긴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는 곳이에요. 나하고 심영 회장님 말고는.
그렇게 말씀하시면 많이 섭하죠. 난 아무나가 아니니까. 가짜한테 죽는 기분이 어떠니?
큰일 났어요. K가 여기 왔대요. 심 관장이 하는 말 똑똑히 들었어요. 뭐?
K가?
K가 눈치챈 것 같아요. 작전 중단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말해 뭐해. 당장 튀어야지.
뭐 하는 짓이야? 빨리 매튜한테 보고해. K가 왔다잖아. 갤러리를 폭발해서 시키면 우리만 죽어.
매튜한테 새로운 명령이 떨어지기 전에 그 어떤 계획도 수정할 수 없어. 얼른 그림부터 옮겨. 고명지 뭐 하고 있어?
이쪽으로 따라와요.
매튜 형 빨리 전화 받아. 아이씨, 왜 전화를 안 받아? K 그 새끼부터 잡아야 돼. 아이씨.
성찬그룹은 곧 검찰 조사까지 받게 될 거야. 가품으로 그림 장사를 했다는 혐의를 받게 될 거니까. 그렇게 혐오하던 가짜로 나락에 떨어지는 꼴이란. <laughs>
어지러워. 아, 속끝 저려. 여기.
준석이.
당초에 보이지를 않아요. 나 너무 놀라서 내 꼴 좀 봐요.
뭐하고 있어? 얼른 찾아.
경찰입니다. 이곳에 살인 용의자가 있습니다. 자, 다들 동요하지 마시고 한쪽에 모여 계시겠습니다. 앞쪽으로 오세요.
저게 뭐야?
매니저야? 아까는 없었잖아.
뭐야? 왜 이래?
어딜 도망가 그림! 아이씨! 문이 잠겼어.
안 열려.
건물 전체를 차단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우리 들켰나 봐요. 지금 그림 훔친 게 문제가 아니야. 잘못하단 살인 누명까지 쓰게 생겼어.
우리 집에 범인 없어. 우리 계속 함께 있었잖아.
맞아요. 어떤 일이 있어도 서로가 증인이 돼줘야 돼요.
우리 말을 믿어줄까? 우리 이미 구린 게 너무 많잖아.
민도야! 거기 없어? 문을 잠겼다고!